저희는 사업 컨텐츠잖아요. 먹을 걸 사도 합리적으로 사야죠. 분석도 해가면서 사야죠. 자, 일단은 제가 자몽부터 살 건데요. 자몽은 지금 제가 쇼핑하는 사이트에서 자몽이라고 검색을 해봤는데 20개에 한 24,000원. 택배는 무료네요. 자, 남아공 자몽 20,400원, 20개, 1,200원, 한 개당 1,200원짜리가 하나 있고요. 중가 기준으로. 그 다음에 15개에, 1,200원 아니고 1,020원. 그 다음에 15개에 15,900원, 1,060원짜리가 있네요. 여기는 아웃. 이렇게 비교해 가는 거예요. 별거 없죠. 자, 24개짜리. 24개짜리는 19,800원. 여기 왠지 싸 보여. 19,800원. 야, 825원짜리 나왔어요. 아까 거 아웃. 여기가 제일 좋네요. 자, 25개에 20,900원이다. 그러면 836. 아, 아쉽게 졌습니다. 무슨 월드컵 하는 것 같은데요. 자, 그 다음에 19,900원에 24, 829원. 아까 얼마였지? 19,000, 아, 100원 차이구나. 얘가 더 비싸네. 아웃. 오래 걸리는데 20개 15,840원. 자, 792원짜리 나왔어요. 여기 어디야? 근데 이런 데는 막 792원, 792원짜리 나왔어요. 이거는 뭐지? 왜 이렇게 싸지? 아마 근데 배송비 붙는 거 아니야? 한번 해보자. 일단 로그인을 하고요.
근데 이상하다? 왜 가격이 올랐지? 뭔가 이상해요. 가격이 올랐어요. 갑자기 사기치는 것 같아. 아, 네. 700, 아까 825원짜리 사죠. 너무 많이 자세하게 알아보는 것도 시간 낭비예요. 대충. 자, 24개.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24일 정도 먹겠는데, 자몽 24일 동안 냉장고에 놔둬놓으면 안 상하나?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장바구니, 자몽. 두 번째 팽이버섯 산다 그랬죠. 팽이버섯. 팽이버섯도 마찬가지로 찾아봅니다. 팽이버섯은 하루에 한 묶음씩 씹어 먹어야 되나? 아니면 한 가닥씩 먹어야 되나? 자, 2kg에 8,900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얘는 2kg를 어떻게 봐야 되나? 벌크 2kg 벌크가 8,900원인데 4kg는 2,300원만 추가하면 된대요. 근데 2kg가 몇 개야? 2.2kg가 15봉. 욕한 거 아닙니다. 10 아니고 15. 15봉에 2,200원. 자, 벌크는 그러면 2kg 벌크면 포장지가 안 들어있으니까 몇 개나 들어있을까?
모르겠어요. 근데 2.2kg가 15개라고 하니까 팽이버섯이 한 묶음에 200g은 넘겠지. 이 15개라고 한번 쳐볼까? 15개. 8,900원에 15개라고 하면 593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자몽이 825원, 그리고 팽이버섯 593원 나오죠. 자, 다른 사이트 한 봉에 680원. 아, 150g 정도가 기준이네. 아까 2kg 했으니까 2000이잖아요. 13봉 정도 나오겠네. 봉이 아니고 묶음. 그러면 8,900원에 684원으로 바뀌네요. 이거 와봐야 알겠다. 벌크가 몇 개 올지. 그러면 뭐 590원, 680원, 거의 100원 차이면 많이 나는 건데 모르겠어요. 일단 680원, 990원, 팽이버섯. 자, 320g짜리가 990원. 근데 320g짜리는 한 묶음 다 먹어야 되니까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아. 아하, 여기는 배송비가 있어요. 좋지 않아. 그러면 이거는 이걸로 확정. 8,900원에 2kg. 몇 개 올지는 봐야 하는데 13개 오면 684원, 15개 오면 593원 안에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얘도 벌크 구매하기. 일단 아니지. 장바구니인데. 장바구니가 어디 있냐? 여기 있다. 앗!
아, 장바구니 담은 게 아니라 구매하기 눌렀더니 장바구니가 비어져 버렸어요. 다시 얘를 벌크 장바구니, 그리고 아까 자몽도 어디. 다음은 샐러리를 사보겠습니다. 샐러리는 4kg에 16,300원. 4kg. 얘는 또 키로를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 거냐? 4kg에 14,000원. 배송비 무료. 자, 샐러리 4kg는 뭐 몇 개나 되는 거냐? 4kg. 얘도 한 200g, 150g씩 먹으면 되나? 20, 한 7개래요. 그러면 아까 자몽하고 비슷한 수량이 나올 것 같아요. 만약에 또 그렇게 그램을 먹으면. 그러면은 샐러리를 24일, 뭐 25일 정도 냉장고에 넣어야 되는데 안 상하나? 나중에 못 먹나? 일단은 잘 모르겠습니다. 4kg짜리가 있어요. 그러면 14,000원인데 25라고 치면 하나에 560원. 괜찮네. 싸네. 여기 괜찮은데? 그러면 다른 사이트. 샐러리 500g에 3,800원이래요. 3,800원. 500g. 그러면 아까 내가 150g 정도. 1,104. 아까 거기 엄청 싼 거야. 샐러리 2kg, 샐러리 2kg. 샐러리가 2kg, 2kg에 5,900원. 택배비가 붙어요. 택배비가 붙어요. 여기는 5,900원에 2,500원. 택배비를 합치면 8,400원에 2kg. 그러면 단순 아까 4kg 했으니까 곱하기 2를 하면 16,800원. 근데 아까 거기는 14,000원이었어. 그러면 비교할 필요가 없네. 그리고 여기는 1kg인데 다듬어지지 않았어. 그냥 진짜 완전 큰 샐러리야. 이거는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냐? 여기는 한 봉에 2,580원, 한 봉이 400g이네. 2,580원, 400g. 그러면은 960. 아까 처음 봤던 데가 제일 싸네요. 거기에서 구매를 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기로 했던 토마토가 있죠. 토마토. 토마토는 뭐 방울토마토는 아니고요. 5kg래. 5kg. 5kg. 5kg는 몇 개야? 하루에 몇 개를 먹어야 되는 거야? 몇 개나 들어있을까요? 5kg면 3kg짜리도 있는데. 3kg. 3kg. 얘가 아마 몇 개가 아니라 몇십 개가 올 것 같은데요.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단순히 <clears throat> 100g당 얼마인지를 봐야겠다. 5kg잖아요. 100g당 250원 나오네요. 여기는 1900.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3kg, 천장 토마토. 3kg, 5kg. 아니야, 거기가 제일 싸요. 방울토마토는 패스. 나는 큰 토마토. 여기도 비싸. 자, 아까 처음 봤던데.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다 골랐어요.